여러분 안녕하세요. 염안섭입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668번 길 17에 위치한 수원 벧엘 비전교회가 있습니다. 이곳에서 여름 집회를 합니다. 와! <laughs> 벧엘 비전교회, 그리고 케이님, 다니엘라님, 그리고 레인보우리턴즈, 이렇게 힘을 합해서 우리가 특별히 청소년들이 아주 은혜를 많이 받게끔 기도하며 준비를 했어요. 케이님은 유튜브 채널 K is Loved를 운영하시는 분으로서 찬양을 통해서 본인의 받은 은혜를 나누는 분인데, 이분도 참 잘하는 과정, 청소년 그리고 대학기 때 아주 뭐 이렇게 보니까 아주 영적인 방황이라고 할까요? 그런 흔적 가운데 예수님을 강하게 만난 분입니다. 그리고 다니엘라님은 Servant of Christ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시는 분이신데, 막 그냥 전도하시고 복음 전하시고 그런 분이신데, 이분은 현재 무디 신학교 재학 중이세요. 그리고 본인이 중고등학교 때 참 이렇게 갈등과 방황 가운데 살다가 예수님 만나서 그 간증을 통해서 많은 은혜의 통로가 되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제가 또 동성애 문제에 대해서 정말 복음적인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아주 귀한 시간이 될 것을 확신합니다. 그리고 특별히 여러분들 오실 때 여러분 자녀들, 중학생, 고등학생, 초등학생도 좋습니다. 쫙 데리고 와서 듣게 하고, 대학생 물론 좋습니다. 청년 좋습니다. 어른도 좋습니다. 온가족 좋습니다. 다 오셔서 은혜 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자, 언제 하냐면 2022년 8월 9일 화요일입니다. 2022년 8월 9일 화요일, 시간은 오후 3시부터 5시 20분까지, 오후 3시부터 5시 20분까지, 장소는 경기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668번 길 17에 위치한 벧엘 비전 교회인데, 수원시청역 5번 출구에서 869m만 걸어가면 됩니다. 되게 정확하네요. <laughs> 수원시청역 5번 출구에서 869m, 여러분 867m면은 도착 못하고 869m면 꼭 도착한다고 아주 자세히 이렇게 친절하게 안내까지 다 해주셨네요. 자, 그런데 주차 장소가 협소해서 대중교통으로 오시면 대단히 고맙겠는데, 불가피하게 자동차로 오실 경우에는 교회 주변 장소로 현장에서 안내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로나 방역수칙으로 음식물 반입이 안 되고 예배 시간에 마스크 착용을 부탁드리는데, 정말 여러분 우리가요, 제가 이렇게 막 살아보니까 이 서울 지역은요 참 뭐라 그럴까, 이제 기회가 많아요. 청소년들, 청년들이 참 가가지고 뭐 이렇게 참 은혜 받을 기회들이 많은데, 제가 이제 경기도 도민이잖아요. 우리 서울만 벗어나면요 참 여러 가지 아주 중요한 지역 도시들도 있고 아주 이제 참 좋은 도시들이 많이 있는데, 이 서울하고 문화 격차가 상당히 있다는 거를 저는 피부로 느낍니다. 우리 남양주만 해도 좀 그래요. 그래가지고 서울에서도 유명한 분들, 그리고 참 이렇게 은혜 말씀 많이 전해주신 분들 많이 많이 만날 기회가 있는데, 우리 남양주만 와도 참 그런 기회가 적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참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할 것이냐, 그리고 청소년들 방학이 됐는데 참 어떻게 우리가 한번 좀 섬겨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벧엘 비전교회, 그리고 케이님, 다니엘라님 얼마나 귀합니까 이분들. 그리고 이제 부족하지만 우리 레인보우 리턴즈까지 힘을 합해서 이렇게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수원이라는 데가 참 중요한 도시고, 그리고 여기에 경기도청이 또 있어요. 그리고 여러 가지로 또 아주 좋은 도시인데, 참 우리가 이제 서울 지역 말고 이렇게 수원이라든지 남양주라든지 또 왜 지역에 좀 도시들 있잖아요. 그런 데서 이런 일을 조금 이제 하고 싶은, 뭐 그렇게 섬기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여러분, 서울 사람만 은혜 받으면 되겠습니까? 서울 사람만 아주 그냥 요새 그냥 하나님 통로로 쓰이는 그런 귀한 분들 만날 기회만 제공되면 되냐 이러는 거죠. 우리 같은 남양주 사람도 살아야 되지 않겠어요? 그런데 남양주부터 이제 하진 않았어요. 제가 산다고 남양주부터 하면은 그것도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수원부터 시작을 하게 된 건데, 올해는 수원, 내년에는 어디, 그런 쪽으로 하면 참 좋겠다, 이런 뭐 마음도 제가 좀 이렇게 기도하면서 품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처음에 어떻게 시작하게 된 거냐면은, 우리가 이제 버스킹을 했잖아요. 레인보우 리턴즈에서 버스킹을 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더 이상 진행이 안 되게 된 거예요. 뭐 이거 모일 수가 없게 됐잖아요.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그래서 아, 이제부터 조금 뭘 해보고 싶다라고 기도 가운데 이제 제작한 게 앨범이었죠. 그래서 레인보우 리턴즈 볼륨 1이 나왔어요. 그때 같이 생각한 게, 아, 이제는 좀 장소를 빌려서 그 안에서 우리 지방도시라고 그럴까요? 좀 서울 밖을 벗어나서 좀 이렇게 은혜 받고 싶어도 참 우리 케이님, 다니엘라님 얼마나 귀합니까? 그런데 만나기가 쉽지 않잖아요. 뭐 저같이 별 볼일 없는 사람들이야 쉽게 쉽게 만날 수 있어도, 아, 이런 분들 참 만나는 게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우리 이런 분들 좀 모시고 같이 이제 은혜도 받고 그 지역 청소년들, 특별히 이제 개척교회 우리 다니는 출석하는 귀한 자라나는 세대들이 있는데, 이 개척교회들은 여름에 수련회 한번 하는 게 너무 어려운 거예요. 왜냐면 이런 분들 한번 모시려니까 너무 힘이 들잖아요. 그런데 그 도시에 우리가 딱 가가지고 하루 집회를 이렇게 하면 그 지역에 있는 개척교회에서 소중한 믿음을 가지고 생활하고 있는 우리 청소년들께서 오셔서 같이 은혜 받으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참 이게 이제 한 1년 전부터 준비가 됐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제가 완전 개척교회만 주로 다녔었거든요. 대형교회는 안 다니고 저는 이제 완전히 뭐 개척교회 이런 데만 이제 골라서 다녔다고 그럴까? 하나님이 그렇게 인도를 하셨는데, 정말 개척교회에서 제가 이렇게 자라나 보니까요, 정말 이 수련회 한번 가는 게 너무나 어렵고 좀 이렇게 은혜 통로 되시는 귀한 분들 한번 모시는 게 거의 불가능입니다. 그러니까 대형교회에서는 막 그런 분들 모셔가지고 또 어떻게 어떻게 헤쳐나가시는데, 참 이 개척교회들은 어려움이 참 많았습니다. 뭐 제가 그 산 증인이에요. 그런데 이런 기회를 통해서 지역의 개척교회도 우리가 한번 확 섬기고, 그래서 정말 청소년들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불이 떨어져서 다윗과 같이 자라서 이 청소년들이 어른이 됐을 때 동성애를 막는 하나님의 의병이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고 기도합니다.